자, 이런 거는 이제 주변을 둘러봅니다. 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죠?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신기한 광경입니다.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은 지금 축복받은 거예요. 이런 신기한 광경을 보는 게 축복받은 거예요. 잘 보세요. 제가 못하겠어. 이거 다시아밖에 없잖아. 그럼 어디서 기다려야 돼? 여기서 기다리면 돼. 은폐 은폐 하면서. 이거 보일라나? 왔죠? 왔죠? 자, 착석할게요. 형님 같이 타실게요. 같이 타실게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이야, 형님. 이야, 두 발 이쁘게 잘 됐네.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저씨!
노광주?노머니.
No money?
야! 씨발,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씨발, 어떻게 잡아야 돼? 안녕! 후라이팬 없어, 후라이팬이 없어! 이 새끼 깜짝 놀래. Hey, hey! Hey, friend! Friend! 씨발, 뭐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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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Hey! Shut the fuck! 어우, 씨발. 조준하면 안 된다고! 조준하면 총이 안 쏴진다고! 좀 세워! 이 개척 같은 새끼야. 지랄한다. 너도 운전 한 번만 실수해라. 난 무조건 뒤진다. 1인칭 바꿔서 쏘면 안 맞는다고! 총 쏘는데 안 맞잖아! 왼쪽 키가 안 된다니까.
주먹? 주먹이 안 되잖아. 주먹이 안 돼. 주먹이 안 돼요. 아, 씨바 새끼 이거 미친 새끼 아니야.
이 새끼가 지금 장난하나?
좀 세워 이씨. Hey, hey, friend.
민행민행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Stop. Stop, please. Hey, stop, please. Hey, friend. Stop!
또 많은 데같이 드라이브해.
세워, 세워. 한 번만 실수해라. 너 한 번만 실수하면 뒤진다, 나한테. 한 번만 실수하면 뒤진다. 아, 이거 할 때 후라이팬 있어야겠네. 후라이팬 있어야겠네. Hey, hey, stop, stop. Hey, friend! Talking about please, talking about please, stop. No, no kill, no kill, no kill, okay? Hey, friend, no kill. 씨발 새끼. 개쩍 같은 새끼야. 뒤져! 좀, 씨! 넌 내가 한 번만 실수하면 뒤진다 그랬지? 침 새끼 아니야, 이거. 정신 나간 새끼네. 저 새끼 때문에 여기까지 왔네. 와, 도라이 새끼. 프라이팬, 야, 이거 프라이팬 있어야 돼. 프라이팬 있어야 되네, 이게. 하려면은. 아, 미친 새끼. 지랄. 나이스, 나이스, 빠졌다. 자, 형님들 제가 뭐라 했습니까? 진귀한 풍경 보여드린다 했죠? 형님들 어땠어? 내 플레이 어땠어? 귀가 맥히고 코가 맥혔지? 소리 지렸지, 형들. 따라갈 줄 몰랐지? 탈 줄 몰랐지? 어? 다 형들 위해서는 꿀잼을 만들어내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내가 쏠라 그랬거든? 쏠라 그랬는데 아, 좆됐다. 차 터지는 거야. 쏠라 그랬는데 타도 되겠더라고. 총 집어넣고 뛰어가지고 타도 되겠더라고. 그 순간의 찰나의 판단 지렸지. 말도 안 되지.
That I can make your hands clap. That I can make your hands clap. My flesh is searching for your waist and that's don't ever deny. I'm like a stranger, give me danger. All you're wrong and you're right. Secrets on Broadway to the freeway, you're a keeper of crime. Feel no conviction, grapes of wrath can only sweeten your wine.